안녕하세요. 저는 임대아파트 살고 있는 서른두 살 남편입니다. 결혼한 지는 육 년 됐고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와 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무지출 챌린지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. 저는 이게 좋은 절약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남겨봅니다. 먼저 제 절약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스물여섯 살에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 아내는 당시엔 여자친구였지만 대학원에 입학했습니다. 이듬해 스물일곱 살에 저희는 결혼해서 같이 살기로 했고요. 그런데 사회생활 이 년 차밖에 안 되어서 수중에 천사백만 원밖에 없었습니다. 그마저도 이사할 때 필요한 혼수 비용으로 전부 썼습니다. 그래서 영 원부터 시작한 저희 부부는 돈을 모으기 위해서 가계부를 열심히 썼습니다. 소비한 것을 하나하나 기록하고 분석해서 고정비를 제외하고 변동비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노력했는데요. 소위 무지출 챌린지라고 부르는 것도 꾸준히 해왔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가계부도 쓰고 있지 않고 무지출 챌린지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별로 효율적인 절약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문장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가요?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보통 직장인들이 변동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항목은 식비일 텐데요. 대부분 돈을 아끼려면 외식이나 배달 음식을 먹지 않고 집에 냉장고에 쌓여있는 음식을 먹거나 도시락을 싸서 다녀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집밥을 먹으려면 어차피 계속 장을 봐야 하고 냉장고 파먹기를 한다고 해도 장봤던 재료를 버리지만 않는다면 먹는 시점만 늦어졌을 뿐이지 그냥 돈을 쓴 거랑 똑같습니다. 그리고 집밥을 먹으려면 재료를 손질해야 되고 먹고 나서 설거지도 해야 됩니다. 이 과정에서 시간이 드는데 그 시간도 꽤 큰 비용입니다. 최저시급을 기준으로 한번 계산해 보셔도 생각보다 꽤 많이 지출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내가 이 시간을 다른 생산적인 일에 쓸 수 있다면 굳이 집밥을 고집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배달 음식을 시키더라도 조금 저렴하고 두세 번 나눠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시키면 집밥을 먹기 전후에 드는 시간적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. 물론 저희 아내는 요리 자체를 즐거워하기 때문에 취미로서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 밥을 누구한테 얻어먹는다던가 장모님이 보내주신 반찬을 먹고 밥만 지어 먹는다던가 하면 돈을 아끼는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나에게 공짜밥을 산 누군가도 시간을 들여서 노동을 하고 돈을 벌어서 나한테 지출했다는 뜻입니다. 나 개인이 아니라 나와 관계 있는 구성원들로 단위를 확정해 본다면 시간이든 돈이든 별로 아끼게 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
그리고 인간은 공짜로 호의를 받으면 답례를 해주고 싶어하는 본성이 있어서 결국에는 초과 지출로 이어집니다. 예를 들어 직장 동료가 점심을 한번 샀다면 나도 언젠가는 한번 사게 되어서 결국 평균이 맞춰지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. 결국 세상에 공짜가 없는 이유는 시간이 멈추지 않고 흐르기 때문이고 시간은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절약을 위한 행위라도 그 과정에서 시간을 쓰고 있다면 그 시간에 대한 비용을 꼭 반영해야 됩니다. 여러분 모두 감가상각이라는 회계 용어를 아실 겁니다. 내 소비를 제대로 통제하고 싶다면 고정비와 변동비로 나눌 것이 아니라 감가가 있는 물건과 없는 물건으로 나누어야 합니다. 만약 감가가 있는 소비를 한다면 소비한 물건을 반드시 감가보다 크게 활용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천 원짜리 볼펜 하나를 산다고 해도 내가 펜을 계속 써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사는 것은 낭비입니다. 하지만 만약 볼펜을 사서 그림을 그려서 팔 수 있는 사람이라면 돈 아깝다고 펜을 안 사는 것은 바보짓이겠지요. 아이패드를 살 때에도 학원에 등록할 때에도 커피를 마실 때에도 항상 가치평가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절약은 끝없는 가치평가를 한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조금 더 생산적이고 효율성에 중점을 둔 가치평가를 하게 되면 저절로 쉽게 돈을 쓰지 않게 됩니다. 예를 들면 저희 부부는 여행을 좋아하지도 않고 지금은 출근을 하지 않으니까 평소에 이동을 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아직도 차를 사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아이가 생겨서 차가 꼭 필요한 상황이 온다면 그때는 주저하지 않고 차를 살 겁니다. 만약 감가가 없는 물건을 사고 싶다면 대표적으로 투자 자산이 있겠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오르는 주식이나 부동산을 사게 되면 감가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려면 감가가 없는 물건을 계속해서 나의 곳간에 채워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은 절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꼭 제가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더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